어떤 실수 t에 대해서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두 점을 A, B라 하고 얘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요 2차 함수랑 만나는 점을 C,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만나는 점을 H라 그럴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럼 t의 양극한이니까 요거를 각각 t로 표시하는 거죠. 즉 요 길이를 t로 표시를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여기 만나는 점이 좌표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. x 좌표가. 맞죠? 그러면 요 두 개를 같다라고 놓고 방정식을 푸는 거죠. X제곱은 x 플러스 t를 만족하는 x값이 여기 x좌표가 나올 거고, 그럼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t는 0인데 요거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쓰는 거죠. 그래서 x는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나오네요. 그럼 여기가 x좌표가 양수인 거니까 플러스를 가져오는 거죠. 그래서 여기 x좌표가 2분의 1 플러스 루트 1 더하기 4t고 여기 x좌표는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4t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. 그러면 요 길이는 여기 x좌표에서 여기 x좌표 빼면 되는 거잖아요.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거리가 나오는 거죠. x좌표 두 개. 맞나요? 여기서 요거를 빼면은 2분의 1은 사라지고 2분의 요거 빼기 요거니까 더하기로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이거가 두 배 있는 거잖아. 요거 빼면은, 여기서 요거 빼면은. 그러기 때문에 여기는 루트 1 더하기 4t라는 건 알 수 있겠죠. 요 식에서 요거 뺀 거요. 맞나요? 그 다음에 우리 요 길이도 알 수 있잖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. 2차 함수의 대칭성을 고려하면은 이거의 두 배잖아. 요거의 두 배. 맞죠? 그러니까 두 배니까 이 길이는 1 더하기 루트 1 더하기 4t 지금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고, 그럼 여기에서 얘를 빼면은 요 길인데 얘는 얼마? 그래서 1이 나와야 되는 거죠. 요 길이는 1이었네요. 1. 그럼 끝났죠? 요거 집어넣고 극한 계산하면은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ah 거리는 루트 1 더하기 4t 마이너스 1 지금 이렇게 나올 거고, 는 얘는 t를 0으로 보내보면 0분의 0꼴이고 켤레를 곱해서 요거를 끄집어내 약분시켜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켤레를 곱해줍니다. 루트 1 더하기 4t 플러스 1 루트 1 더하기 4t 플러스 1 해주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 루트 1 더하기 4t 더하기 1, 그 다음에 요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면은 요거에서 1을 뺀 거죠. 그럼 4t 이렇게 나오고 0으로 가는 인수 얘가 이제 약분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약분되고 그 다음에 t 0으로 보내보면 1 더하기 1분의 4니까 2죠. 그래서 극한값은 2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정답은 2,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